주식거래소도 아니고 증권회사도 아니에요. 그래서 주식거래소가 거래가 일어나면은 하루 끝나고 나서 예탁결전에 그 거래를 보여서 예탁결전에 있는 주식 명부에 소유권이 바뀌어야 거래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 소유권이 이전되는 시간들이 현재 세상은 걸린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블록체인은 어떻게 해준다? 실시간으로 해줘요. 그럼 주식을 토큰화해서 주식 토큰을 한다면 청산이 금방 되겠어요? 오래 걸리겠어요? 그게 혁신의 장점입니다. 제일 중요한 개념은 자산이 소프트웨어처럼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자산을 소프트웨어처럼. 예. 제가 지금 시간 때문에 말씀 핵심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기 때문에 양해해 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자산을 소프트웨어처럼 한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 모든 데이터, 모든 자산은 데이터로 표현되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데이터, 모든 자산은 이제 앞으로 토큰화가 되는데 대표적인 디지털 자산의 종류가 결제, 유틸리티, 증권형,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많이 들어보셨죠? 예, 이거는 뭐냐면 이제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암호화폐 대중화 시대가 왔다. 오 년 전부터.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암호화폐 대중, 지금은 정보의 대중화 시대에 사시잖아요. 데이터의 대중화 시대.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은 암호화폐 대중화 시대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었지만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쩐의 전쟁에서 디지털 쩐의 전쟁으로 일어나는 게 그게 소위 요즘 나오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테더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유명 자산 생태계는 토큰 생태계로 변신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이 DeFi, 토큰 증권, 알더블유에이, 그 다음에 엔에프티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기존 엔에프티가 다 망하는 이유는 뭐가 없다? 생태계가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생태계가 없어서. 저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 새로운, 그래서 앞으로는 이 중에서 청년들은, 제가 얘기하는 청년이라는 얘기는 유엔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하입니다. 여기서의 청년분들은 앞으로 현재의 데이터 생태계를 토큰 생태계로 바꾸는 그게 창업이에요. 그게. 그걸 하셔야 됩니다. 아이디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이걸 토큰 생태화 시켜드릴 테니까. 그리고 같이 돈 봅시다. 세상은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큰화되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참고로 뭐가 좋아지는지를 쫙 얘기합니다. 제일 중요한 토큰의 본질은 뭐다? 자산을 소프트웨어처럼 관리 통제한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현재 데이터 세상에서 무슨 세상으로 간다? 암호화폐 세상으로 갈 거고, 암호화폐 대중화가 될 거고, 그 암호화폐 대중화의 그 밑에는 뭐가 있다? 디지털 자산이 있는 거고, 결국 뭐가 있다? 데이터 세상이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